얘들아, 안녕. 오늘은 Unit ten I am and I sing. I am과 I sing에 대한 비교를 할 거예요. 자, am은 우리가 많이 봤었죠? 얘는 비동사고 sing은 일반 동사예요. 자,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나왔을 때랑 주어 다음에 일반 동사가 나왔을 때 해석이 달라져요. 자, 볼까요? 일 번 비동사는 뭐뭐이다라는 뜻이고 일반 동사는 뭐뭐 하다라는 동작을 나타내요. 그래서 비동사는 주어가 누구인지를 나타내고 일반 동사는 주어가 무엇인, 무엇을 하는지를 나타내요. 자, 볼까요? I am a singer. 자, 비동사는 am이었어요. 자, 내가 누구래요? 나는 가수래요. I am a singer. 그래서 비동사는 내가 누구인지를 가르쳐 주고요. I sing a song. 그러면 sing은 일반 동사인데 얘는 주어가 일반 동사는 뭐를 하는지를 가리켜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뭐를 해요? 노래를 한다는 걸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주어의 동작을 나타내는 일반 동사는 종류가 아주 많아요. 자, 먼저 비동사는 am, are, is 이 세 개가 있어요. 비동사는 몇 가지라고요? Am, are, is. I의 짝꿍 am, you의 짝꿍 are, he, she, it의 짝꿍 is. 그 다음에 we하고 they의 짝꿍 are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비동사는 세 가지이지만 일반 동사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동작의 종류가 무수히 많기 때문이죠. 자, 어떤 동작이요? 공부하다, 가르치다, 먹다, 읽다, 달리다, 요리하다. 모두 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동작을 나타내요. 그래서 보면 내가 뭐를 하고 있대요? I study science. 내가 공부하고 있다. 뭐를요? 과학을. 그래서 이렇게 여기에 보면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에는 비동사를 이렇게 쓰지 않아요. I am study science 이렇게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비동사랑 study가 이렇게 나란히 나오는 문장은 틀린 문장이에요. 예를 들면 나는 너를 사랑해. I love you 하는데 I am love you 이런 문장도 없어요. 틀린 문장이에요. 그리고 you teach English. 너는 영어를 가르쳐. 자, 네가 하는 동작이 뭐라고요? 가르친다고요. 뭘 가르쳐요? 영어를. 그런데 you are teach English 이러면 맞는 문장, 틀린 문장, 틀린 문장.
They eat cookies. 그들이 먹어요. 뭘 먹어요? 쿠키를. 그래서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어요? 먹는 동작을 나타내요. 여기도 막, 마찬가지로 They are eat cookies 하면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나와 있는 많은 우리 동작들을 알아보아요. Read, 읽다, run, 달리다, cook, 요리하다, see, watch, 보다, dance, 춤추다, draw, 그리다, drink, 마시다. 이런 것들 모두 다 우리가 일반 동사고 이런 일반 동사는 주어가 무엇을 하는지 가르쳐 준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잘 들었으면 이제 어, 문제 풀도록 해요. 바이바이.